오늘 예배는 부활절 찬양 예배입니다. 어, 저희들이 해마다 드리는 이 부활절 찬양 예배가 오늘 다소 특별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그것은 직전 부활절 찬양 예배가 무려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일일, 다시 얘기해서 저희들이 드리는 부활절 찬양 예배는 삼 년 만에 드려지는 예배다라는 것이죠. 어, 이렇게 오랜만에 드리는 예배다 보니까 과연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났는지 궁금해져서 날짜를 계산해 보았습니다. 천구십오 일 만에 드리는 예배가 되겠습니다. 예, 보통은 일 년마다 한 번씩 드리지만 잘 아시는 것처럼 코로나 때문에 너무 오랜만에 부활절 찬양 예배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어, 그래서인지 저는 이 단에 서기 전부터 그리고 말씀을 준비할 때부터 많이 떨리고 또 기대가 됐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오늘 이 순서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어, 레마트리오와 코람데오 찬양대 찬양이 오랜만에 이 성전에 울려 퍼지면서 얼마나 아름답게 하나님께 드려질까, 어, 이것을 상상해 보았는데요. 아마도 성전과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의 마음도 동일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음악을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사실 저는 음악에 크게 문외한이긴 하지만 듣는 것은 무척이나 좋아합니다. 아마도 인류의 역사가 시작이 되면서 음악의 역사도 같이 시작됐다고 보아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이런 음악이 인간의 삶에 얼마나 의미가 있는지 철학자 니체는 이러한 말을 남긴 적이 있었습니다. 음악이 없는 삶은 잘못된 삶이며 피곤한 삶이며 유배된 삶이다. 다시 얘기해서 인간이란 그 삶에서 음악을 쏙 하고 빼어버리면 인간의 삶은 정말로 무미건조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런 식의 비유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일반 사람들도 그럴진데 그리스도인에게는 이 음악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구약시대부터 성경에서 증언하기를 유대인들은 음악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과 존귀를 풍성하게 그리고 다채롭게 표현해 왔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음악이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를 담아낼 수 있는 제일 효과적인 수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통은 계속 이어져 왔고요. 오늘 이 신약교회에서도 이러한 전통을 따라서 음악이라는 요소를 활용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있습니다. 뭐 솔로로든 독창으로든 연주로든 오케스트라든 아니면 찬양대 목소리를 통해서든 음악이 없는 예배, 음악이 없는 신앙생활을 저희들은 상상해 볼 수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 교회에서 찬양이 사라져버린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어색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배 안에 어떤 음악적인 요소를 전부 다 빼버린다. 아, 그러면 아무래도 예배의 감동이 조금은 반감되지 않을까 생각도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생활에서 찬양을 듣는 일이나 찬양을 하는 일을 전부 다 빼앗아 버린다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조금은 건조한 신앙생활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찬양을 부르고 듣기에 사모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찬양을 부르고 듣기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풍성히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가 당시 소아시아에 있었던 여러 교회들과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낸 편지의 서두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당시 지금의 터키 소아시아 지역에는 로마가 지정해 놓은 속주라고 하는 식민지가 다섯 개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섯 지역에서는 여러 그리스도인의 공동체 교회가 모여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당시 베드로가 편지를 쓸 이 상황을 고려해 볼 때 이 소아시아의 기독교인들은 어, 이, 이들이 편지를 받았을 무렵에 박해와 핍박에 직면해 있었다라고 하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어, 두 가지 정도 그 이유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페르시아 시대에 어, 신격화했던 풍습이 여전히 이 지역의 풍습으로 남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페르시아 시대부터 이 지역을 다스렸을 때 이 지역 사람들은 페르시아의 황제를 어, 신격화하면서 그들의 미술이라든지 예술이나 조각, 어, 이런 기타 등등의 문화적인 요소로 황제가 바로 우리들의 신이다, 살아있는 신이다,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표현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로마가 이 지역을 제압했던 것이 기원전 일 세기 전후 무렵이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로마를 다스리는 황제에게 이런 신격화 작업을 보여주고 충성심을 증명하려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믿고 또 그들의 공동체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아시아 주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 정말 그리스도인들이 이상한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고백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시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왕이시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좀 성격이 강하고 이런 어, 예, 교회를 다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신앙 고백을 인정하지 않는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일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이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고백, 이것이야말로 황제에게 불충하는 증거다, 황제에게 반역하는 증거다라고 하면서 고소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렇게 소아시아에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겪기 시작했던 바로 이것이 베드로전서의 배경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좀 더 구체적인 역사적 정황 때문인데 네로 황제의 박해의 영향이 소아시아에도 미쳤기 때문입니다. 어, 당시 네로 황제는 로마 대화제를 수습하는 과정에서 무고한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대화제의 책임을 떠넘겨 버렸습니다. 어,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감옥에 가뒀고요, 고문을 했고, 어, 심지어 경기장에서 맹수와 싸우게 해서 죽음에 이르게도 하고, 그나마 조금 더 형편이 나은 사람들은 추방당하는 정도로 끝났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늘 죽음의 위협에 벌벌 떨 수밖에 없었는데, 이런 네로 황제의 박해의 여파가 소아시아까지 이어지고 있었던 상황에서 베드로가 이런 박해와 핍박을 받는 그리스도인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베드로, 어, 베드로 전서라는 편지, 첫 번째 편지를 기록했던 것이죠. 이처럼 핍박과 박해의 어려움 속에 두려워 떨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기록했던 바로 이 베드로는 삼 절에서부터 곧바로 본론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내용은 매우 짧지만 강렬하고 역설적이, 역설적이기도 한데요. 우리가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상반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삼 절 상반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찬송하리로다라는 동사 표현만 보면은 이게 베드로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싶어서 고백하는지 어떤 건지가 약간은 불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동사형을 조금 더 매끄럽게 다듬어낸 새 번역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을 드립시다. 자, 찬송하리로다라고 하는 것을 새 번역은 이렇게 합니다. 찬양을 드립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베드로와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소아시아 그리스도인들을 함께 믿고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한 목소리로 한 마음으로 찬양하자고 청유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의 찬양에 같이 동참해서 함께 찬양하자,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소아시아 그리스도인의 상태는 어떠했습니까? 박해를 받고 있었고 핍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한테 이렇게 청유하는 겁니다. 찬양합시다. 지금 언제 붙잡혀 끌려갈지도 모릅니다. 감옥에 갇혀질지도 모릅니다. 이미 친구들과 가족들이 감옥에 갇혀 있을 수도 있고 순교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나에게도 찾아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함께 찬양하자고 이야기하는 것이니, 이런 베드로의 권유가 얼마나 역설적이고 이상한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과연 박해와 핍박 그리고 죽음의 두려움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찬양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참으로 신기한 것은 베드로가 삼 절 하반절부터 오 절까지 이르러서 이 소아시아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상황일지라도 당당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할 수 있다는 증거를 두 가지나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는 사람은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삼 절 하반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어, 여기서 몇 가지 중요한 내용들을 그리스도인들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라고 하는 부활에 대한 역사적인 사실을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거듭나게 되었는데 이 거듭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바라보게 되면서 산 소망을 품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바꾸어 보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믿는 거듭난 우리들도 어떻게 믿기 시작하냐면 예수님의 부활은 내가 죽은 다음에 나의 부활이 되겠구나, 우리 믿는 자의 부활이 되겠구나라고 소망을 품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우리를 향하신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긍휼 안에서 베풀어진 계획이라는 것을 이 삼 절 하반절에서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반절 말씀 마지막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어, 여기서 산소망이라는 것을 헬라어로 직역해보면 살아있는 소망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소망은 살아있는 소망이 있습니다. 어떤 소망은 죽어버린 소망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람이 어떤 상황일 때 이 소망이라는 것이 죽어버리지 않고 살아있을 수 있겠습니까? 본문의 맥락 속에서 한번 우리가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만약에 이 핍박과 박해를 받고 있는 혹은 언젠간 다가올 거라는 것을 알고 있는 상황에 있는 그리스도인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런데 그 일 때문에, 즉 내가 핍박받는 것이 두렵고 박해받는 것이 싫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잠깐 이 때가 지나가기를 기다리고 잠깐 이때만은 내가 신앙을 피하자. 내가 교회 가는 것을 멈추어 버리자. 내가 하나님 믿는 것을 잠깐만 포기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이 안에 있는 부활의 소망, 그 사람 안에 있는 부활의 소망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살아있는 것이 아니죠. 죽어버린 소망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반대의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내 친척과 내 친구들이 감옥에 끌려가기도 하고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나에게도 그런 일이 찾아올 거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나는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겠노라라고 믿음을 지켜나간다는 그리스도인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렇다면 이 사람 안에 있는 부활에 대한 소망은 죽은 것입니까? 아니면 살아있는 것입니까? 당연히 그 사람 안에 있는 부활에 대한 소망은 살아있는 소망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죽음을 기다리고 죽음에 임박해 있는 사람에게 부활에 대한 소망이 얼마나 은혜롭고 감동이 되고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베드로는 소아시아 그리스도인들, 너희들이 비록 핍박을 받고 박해에 놓여 있지만 너희들 안에 부어진 부활에 대한 그 소망은 살아있는 소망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각인시켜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망의 특성이 어떠한지를 사 절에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 부활에 대한 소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려주신 썩지 않는 유산이라는 겁니다. 본문에서는 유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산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물려받게 될 하나님께서 주신 유산인데 이 유산은 썩어 없어질 게 아닙니다. 영원히 간직될 유산인 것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유산은 어디에 간직되어 있느냐? 어디 창고에 들어가 있느냐? 하늘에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어떤 의미일까요? 하늘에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이기 때문에 이 소망은 그 어떤 사람도 빼앗아갈 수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 안에 있는 부활에 대한 소망을 어느 누구도 빼앗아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 시대를 예로 들어보자면 황제라도 부활에 대한 소망을 뺏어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처럼 베드로는 박해와 핍박 속에서 소아시아 그리스도인들이 죽음에 대한 염려로 짓눌려 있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늘에 간직된 참된 유산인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간직한 채로 계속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해야 된다고 격려하고 권면하는 것이 베드로의 그리고 이 본문의 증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간직한 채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은 얼마나 강력하고 얼마나 위대한 찬양이겠습니까? 잠깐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그리스 신화에는 여러 유명한 음악가들이 등장을 하는데 그 중에서 최고봉으로 치는 사람은 오르페우스라는 사람입니다. 이 오르페우스의 음악이 얼마나 탁월한지 산천초목도 오르페우스의 음악을 들으면 눈물을 흘렸다, 뭐 이렇게 의인화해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 오르페우스가 아르고스 원정대에 참여했을 때 일이었습니다. 원정대 배에 타서 원정대원들과 함께 가던 항해를 하던 중에 세이렌이라고 하는 괴물이 유혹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세이렌은 어떤 괴물이냐? 절반은 사람의 모습이고 절반은 새의 모습이었습니다. 세이렌의 무기는 목소리였습니다. 세이렌의 목소리를 들으면 세상의 그 어떤 사람도 그 목소리에 홀려버립니다. 그 홀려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네, 멍 때리는 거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음악 소리에만 그냥 정신이 팔려 있는 것이죠. 자, 선원을 그렇게 세이렌이 유혹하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냥 선원들이 전부 다 멍 때리고 있다가 암초를 만나서 배가 부딪혀 파손이 되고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잃게 되는 그런 무시무시한 괴물이 세이렌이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아르고스 원정대가 세이렌의 목소리를 듣기 시작하고 원정대원들, 그 용사들도 한 명, 두 명 세이렌의 목소리에 빠져서 가만히 멍하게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오르페우스가 본인이 연주했던 리라라고 하는 악기를 꺼냈습니다. 악기를 연주하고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대원들이 점점 이 세이렌의 목소리에서 벗어나서 이 리라 소리와 오르페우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하고 정신이 돌아왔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리라 목소리, 오르페우스의 연주된 리라와 목소리가 세이렌의 목소리를 이겨버렸고 원정대원들은 죽음의 바다를 무사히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르페우스의 노래는 이런 식으로 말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죽음의 노래를 이긴 생명의 노래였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간직한 채 부르는 찬양도 이와 같습니다. 가령 이런 것입니다. 죽음을 이기는 노래. 이것이 부활의 소망을 간직한 사람이 부르는 찬양의 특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삶에 상처와 아픔이 찾아올 때, 고통과 고난이 찾아올 때, 그리고 절망과 죽음이 찾아올 때, 그러나 그럴지라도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품고 하나님을 찬양했을 때 그것은 죽음을 이기는 노래가 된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생명의 노래가 되어 하나님께 열납되는 놀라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부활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찬양할 수 있습니다. 우리 본문 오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베드로는 소아시아의 그리스도인의 믿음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효과는 두 가지인데요. 박해와 핍박으로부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게 된다는 것이고, 최종적으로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게 만드는 것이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라는 것을 베드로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구원이라는 것을 좀 잘 생각해 봐야 되는데, 우리가 예수를 믿기로 결심한 첫 번째 회심, 그때의 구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최종적인 심판 다음에 있을 구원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본문에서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사도신경으로 고백하는 것처럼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이 세상에 오셔서 산자와 죽은 자를 다 불러서 마지막으로 심판할 때가 올 것입니다. 그렇게 심판하게 됐을 때 어떤 사람에게는 영생이 주어지고 어떤 사람에게는 영벌이 주어지는 거죠. 그러면 어떤 사람에게는 영생이 주어지느냐? 이렇게 끝까지 박해와 핍박 속에서도 어찌됐든 나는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노라, 그 믿음을 끝까지 가지고 살아간 사람들, 그 사람들은 결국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마지막 최종 심판에서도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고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증언하고 있는 거죠. 이를 가능하게 하는 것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을 지켜나가고 그 믿음을 성장시켜 나가야 되는 것이죠. 베드로는 박해와 핍박을 믿음으로 견딜 때 그들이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을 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앞으로 마주하게 될 재림하신 예수님 앞에서 받게 될 최종적인 심판에서도 구원받게 된다는 것을, 이 놀라운 진리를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이 부활에 대한 믿음은 그 어떤 죽음의 권세나 죽음의 능력이나 죽음의 유혹이나 심지어는 마지막 심판까지도 구원받게 만들어주는 매우 중요한 자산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부활을 믿고 계십니까? 그렇다고 하시면 끝까지 믿고 찬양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어떤 상황이 찾아올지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는 일을 멈추지 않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노래하는 이유, 그리고 노래하는 교회라고 지었습니다. 이 내용을 본문의 메시지와 연결해보면 이렇습니다. 부활을 소망하고 끝까지 믿는 교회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노래하고 찬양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담은 찬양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찬양팀 어노인팅의 노래하는 교회라고 하는 찬양의 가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모인 이유, 노래하는 이유, 존귀하신 주 예수. 주를 향한 노래, 세상 향한 노래, 부활하신 여기 계신 다시 오실 예수. 그날이 다가옴을 볼수록 모이기를 힘쓰며 하나님의 교회는 노래하네. 주님을 더 가까이 볼수록 터져나오는 노래, 하나님의 교회는 찬양하네, 찬양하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찬양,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 함께 찬양. 우리 교회가 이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날이 다가옴을 볼수록 모이기를 힘쓰며 부활에 대한 소망과 믿음을 품고 신령한 노래로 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우리 영등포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 속에서는 죽음의 노래, 절망의 노래, 유혹의 노래, 우상의 노래가 들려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래들을 이길 생명의 노래, 믿음의 노래, 소망의 노래로 늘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영등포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부활에 대한 소망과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그럴지라도 찬양하며 하나님의 보호하신 은혜를 누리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특별 찬양이 드려집니다. 은혜로운 시간, 영광스러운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